시편 제오 권.
제백이십팔 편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곳은 일상 속에서 모디슈머들을 제일 많이 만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이거 맞나?
물 만난 고기처럼 음식을 담는 학생들. 기존의 제품들로 새로운 레시피를 재창조하기 위함이죠. 최근 젊은 층 사이에서 편의점 꿀조합 음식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싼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여러 제품들을 혼합해 나만의 새로운 음식을 만드는 거죠. 짜파구리, 불파게티 등 그 종류도 다양합니다. 이렇게 음식을 통해 자신만의 개성을 표출하는 모디슈머들은 우리 주변에서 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모디슈머의 정확한 뜻은 무엇일까요? Modisumer란 수정하다란 뜻의 modify와 소비자란 뜻의 consumer의 합성어입니다. 즉, 기존 제품 대신 자신의 취향에 따라 제품을 변형해 재창조하는 소비자를 뜻하죠.
그러니까 모디슈머의 기본적인 특징은 제품을 원래 있는 그대로 사용하지 않는 거거든요. 바로 이제 그 이렇게 수정을 변경하고 수정하는 이제 그런 부분인데, 그래서 이제 어떤 거기에 자기의 어떤 성격이라든지 어떤 자기의 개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반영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떤 기존 제품들을 좀 다르게 바꾸는 그런 특성이 있죠. 자기의 어떤 재미라든지 즐거움을 찾기 위해서. 예.
이게 modify라는 게 앞에 붙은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어, 뭔가를 소비하는 데 있어서 어, 자발적으로 자기가 참여해서 뭔가 자기의 취향을 반영시킨 어, 그런 소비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이 상품과 저 상품 두 개를 뭐 합쳐서 어, 새로운 상품 소비를 한다거나, 뭐 어, 여기서 뭔가 좋아하는 좋은 장점들을 끄집어내서 이쪽에 같이 적용을 해서 뭔가 새로운 상품 기획을 만들어낸다거나 이런 형태로 가는 거죠.
감자칩에 치즈와 소시지 등 서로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재료들. 대체 이걸로 어떤 요리를 한다는 건지 상상조차 되지 않습니다. 잘게 부순 감자칩에 간장과 참기름을 넣고 비비면 간단하게 감자칩 밥이 탄생합니다.
이어 다른 친구들도 라면과 피자, 떡볶이를 이용해 자신의 입맛대로 새로운 음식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쉽고 간편해 더 매력적이라는 편의점 음식 조합. 이 기발한 레시피의 정보는 대체 어디서 얻은 걸까요?
근데 보통은 에스엔에스 그런 데서 찾아보는 것 같아. 맨날 먹은 거 지겨워서 새로운 맛을 먹어보고 싶어서 이것저것 섞어 먹는 것 같아.
드디어 완성된 오늘의 음식. 보기엔 이상해도 먹으면 놀란다는 고소한 감자칩 밥과 컵라면을 이용한 간편 부대찌개, 그리고 매콤한 피자 떡볶이입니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